히드라가 돌이 됐네요. 크, 히드라가 돌된 건 처음 보네. 멋진 조각상이네요. 아, 이 뭐야. 두 번째 난관이 발생했네요. 자, 오거가 한 방에 블랙 드래곤 정리를 해주고 뚝배기가 깨집니다. 뚝배기. 네, 안녕하세요. 시간 여행자입니다. 아치볼드 캠페인 일곱 번째 드래곤 마스터라는 시나리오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래곤 시티를 정복을 하면 승리하게 된다. 당신은 드래곤 섬에 입성해서 그들의 성 중 하나를 재빨리 점령할 수 있었다. 하지만 정글에는 다른 두 명의 수호자가 남아있다. 지형이 거칠기 때문에 이 길찾기 상급이 초반부터 큰 힘이 되어줄 겁니다. 바바리안 성의 가장 큰 장점은 빠른 테크 트리가 가능하다는 점이죠. 동상을 짓고요. 오른쪽엔 보트가 대기하고 있네요. 적들이 초반부터 막 쇄도를 할 겁니다. 필드에 오거들이 많죠. 대략 열 개에서 열아홉 개인데요. 가급적 초반에 많은 오거들을 바로 아군으로 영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뮤턴트 좀비쯤이야 뭐. 우리에게는 열여덟 개의 오거가 있고요. 오거는 오거 로드로 탈바꿈하면 훨씬 세집니다. 기본 오거도 체력이 사십 점인데 오거 로드는 체력이 육십 점이니까요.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유닛이기도 합니다. 고블린이야 뭐 어차피 금방 죽어나가는 유닛이죠 뭐. 마법책이 없습니다. 따로 구매를 해야 돼요. 영웅을 하나 더 추가로 고용을 하는데요. 바바리안을 고용을 하는 게 낫겠죠? 위쪽에 있는 오거들은 무료로 아군으로 영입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오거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아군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대략 열일곱 기가 들어왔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오거가 그냥 들어옵니다. 열두 개의 오거. 오거들을 오거 로드로 업그레이드 하려면은 stronghold 성에서 업그레이드를 하거나 아니면은 중앙에 있는 이 hillfort에서 업그레이드 가능할 거예요. 근데 hillfort에서 업그레이드 하는 게 훨씬 낫겠죠. 비용 절감도 되고. 드래곤 섬에 거주하고 있는 다른 두 명의 수호자가 이 주차쯤 되면 바로 쳐들어올 겁니다. 꽤 많은 병력을 가지고 말이죠. 오거가 있기 때문에 이번 시나리오 큰 어려움은 없을 것으로 예상이 돼요. 메이지 길드를 짓는 게 더 나아 보이는데.
네, 이런 식으로 지금 Green Dragon을 가지고 있고 저레벨 유닛들도 좀 가지고 있죠. Ogre Lord를 최대한 많이 포섭을 해야 돼요. 오거만 있으면은 뭐 웬만한 적들은 토벌이 가능합니다. 주변 광산을 빨리 점령할 필요가 있겠죠. 헛간을 지어야 되는데 Mage Guild 뭐가 나왔을까요? Bloodlust 나쁘지 않죠. Haste가 나오면 베스트였는데 잘 안 나오네요. 배분을 합시다. 차라리 투트랙으로 가겠습니다. 오거가 많이 남아 도니까요. 노매드쯤이야 뭐. 정상적으로 병영을 짓고요. 돈이 지금 많이 부족하고요. 돈을 그래서 선택했고, 오거들이 아군으로 들어옵니다. 또 열다섯 기. 오거가 칠십 기가 됐어요. 뭐 이 정도면은 왼쪽에는 hillfort, 여기서 Ogre Lord로 바꿔주면 끝입니다. 그러면은 모든 게 해결이 돼요. 노매드도 오거한테는 안 되죠. 고블린이 좀 당할 수 있겠네요. 네, 이렇게 딱 붙어 있으면은 노매드가 함부로 공격 못하죠. 오거가 느리기 때문에 한 대 먼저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제재소 점거하고요. 이거 보세요. 이 삼 레벨 고용시설인 동굴 있죠? 건물 건설 비용이 단돈 천 골드예요. 엄청 싸죠? 오크의 헛간도 마찬가지고 어도비, 뭐 브릿지 전부 다 stronghold는 엄청 쌉니다. Fast build가 가능하죠. 그래서 바바리안은 초반에 쇼를 봐야 되는 종족이에요. 자, 이 칠십일 기의 오거가 hillfort에 가면 공짜로 황금도끼를 지닌 Ogre Lord로 바뀝니다. 캬, 이거 보세요. 위풍당당하죠. 데미지 오에서 칠, hit point 무려 육십, 스피드도 평균 수준이라 쓸만하고요. 황금도끼 기깔납니다. Fire Elemental이랑 이제 전투를 하게 됐고요. 사 레벨 유닛이에요. 정규 성에서 고용할 수는 없고요. 필드에서 가끔씩 얻거나 소환할 수 있는 친구들인데요. Fire Elemental은 능력치가 좀 평균이에요. Ogre Lord에게 안 되죠.
아군 영웅 하나는 배를 타고 오른쪽에 있는 해상 자원을 수집을 하러 떠났고요. 다른 영웅 하나는 위쪽에 이렇게 지도를 밝히고 있고요. 이 노란색 세력이 호시탐탐 아군의 성을 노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오크를 치프로 업그레이드 하고요. 일단 성의 병력을 좀 집어넣어 놔야지 적 에이아이가 쳐들어올 확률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병력 수가 좀 부족하더라도 최대한 본성에 좀 병력을 뽑아두는 게 수비 차원에서 좋습니다. 위쪽에 메두사를 고용할 수 있네요. 여섯 기. 메두사도 꽤 강력해요. 나쁘지 않습니다. 사 레벨 수준이죠. 오고로드. 예, 버릴 게 하나도 없어요. 사 레벨 명실공히 최강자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이렇게 공짜 오거들을 많이 수집을 해서 구십 기 정도의 오거 로드를 모았고요. 이 정도면은 드래곤을 쳐도 될 정도입니다. 왼쪽에 성이 있죠. 신속하게 적의 성을 치러 갑시다. 오렌지색 영웅이 조금 마음에 걸리긴 한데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바로 노란색 치러 갑니다. 와, 바로 공격하네. 호전적이네요. 바로 도망쳐야죠. 뭐. 도망쳐야 적에게 경험치를 주지 않습니다. 바로 쳐들어가 버릴 거예요. 바로 칩시다. 그 다음 주 되기 전에 성을 점거해가지고 병력을 싹 활용을 할게요. 이 주 육 일 차고요. 트롤 브릿지를 빨리 만들어야 되는데 못 만들고 있는 게 아쉽네요. 돌이 지금 부족한데 어떻게든 돌을 수급을 하고 싶어요. 다른 자원을 바꿔서라도 돌을 수급을 하고 싶고요. 주변에 교역소가 어디 없나? 교역소가 없네요. 저기 또 부랴부랴 영웅을 고용을 했지만 이길 수가 없죠. 와, 근데 오그로드가 희생이 많이 됐네요. 적성이 터렛이 다 지어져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아, 피해를 많이 받네요. 성벽이 이제 부서져야 이렇게 두 턴에 걸쳐가지고 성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다섯 개의 오그로드를 잃고 월악성을 점거. 메이지 길드가 들어가 있네요. Meteor Shower, 철갑, 콜드레이, 뭐 괜찮은 거 다 있네요. 어차피 뭐 드래곤들에게는 마법이 통하지 않을 테니까요. 유닛들은 싹 뽑아 썼고요. 던전도 만들어져 있네요. 하루에 오백 골드를 추가로 줍니다. 월악성은 특이한 게 미노타우로 킹 말고는 업그레이드 할 유닛들이 없어요. 이, 삼, 오 레벨 유닛들은 업그레이드 없이 활용이 됩니다. 물론 드래곤 같은 경우는 무려 삼 단 변신을 하죠. 칠 일차인데 소서리스를 고용한다며요. 마침 아래쪽에 돌무더기가 있는 걸 봤어요. 철광석 바로 획득하고요. 이렇게 되면은 트롤 브릿지를 만들 수 있게 된다고 생각했는데, 아, 이제 돈이 또 부족하네. 돈을 어디서 얻을 데가 없나? 돈 나와라. 오, 좋습니다. 돈이 약간 쌓였고요. 그러면은 이 주 칠 일차에 트롤 브릿지를 만듭니다. 좋아요. 이제 트롤도 고용을 할 거고요. 네, 노란색 적군이 지금 비상이죠. Observation Tower. 이 사막지대에 요 한가운데 드래곤 시티가 있어요. 이번 시나리오에서 적의 성 두 개를 점령을 해도 승리를 하지만, 그러면은 드래곤 얼라이언스의 혜택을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드래곤 시티를 점거하는 것을 최우선으로 삼아야 합니다. 아, 이 노란색 용이 여기 있었네. 수비할 수 있겠죠? 크루세이더라. 소탕을 합시다. 여기는 수비용으로 계속 병력을 추가를 할 거고요. 오크 치프를 가지고 있어서 그런지 발이 너무 느리네요. 절대 성을 뺏길 수가 없죠. 뭐야. 아, 또 일로 가면은 특정 위치로 워프할 수도 있네요. 아마 드래곤 시티로 바로 워프할 수 있는 타운 게이트 같은데요.
자, 잡았다 요놈. 뭐야, 매스 커즈? 주력 영웅 중 하나인데 스펠 파워가 오 점이다 이거죠. 야, 적은 이렇게 켄타우로를 지금 보호를 하고 있죠. 재밌네요. Dispel 걸어주면 돼요. Mass dispel이 없는 게 아쉽긴 한데 오거가 저주에 걸렸어도 강력합니다. 히드라가 일곱 기가 있네요. 숫자가 좀 되네요. 바바리안이 공격력 팔 점, 방어력 사 점, 기초 체력이 어마무시해요. 공격. 한 방에 히드라 다섯 기가 썰렸죠. 삼백육십구 데미지. 사기 일 점 좋아요. 궁술로 갑시다. 아, 저 노란색 세력이 드래곤을 가지고 있네. 노란색도 그렇고 오렌지색도 그렇고 드래곤을 다 가지고 있거든요. 잡으러 가야 됩니다. 그린타운은 뭐 꿈도 꾸지 못해요. 부가 자원은 좀 많네요. 지금 바바리안은 뭐 마법을 배우지 않으니까 메이지 길드를 만들 일이 잘 없죠. 또 어쨌든 워트롤 생산할 수 있는 시설 업그레이드 했고요. 교체를 합시다. 자, 공격하러 가고요. 돼지목의 진주라고 하죠. 각종 보석들이 바바리안에게는 쓸모가 없어요. 바로 그냥 팔아버려야겠어요. 메이지 길드는 짓지 않을 거예요. 피라미드를 만들어야 되는데, 아, 피라미드는 또 돌이 많이 필요했네. 돌을 구할 수가 있나? 싹 바꿉니다. 고급 자원들을. 다른 자원 필요 없어요. 오렌지 영웅, 노란색 영웅 둘 다 엉덩이를 딱 내밀고 있죠. 뒤를 칩니다. 오우거 팔십 기인데요. 뭐 무서울 게 없죠. Disrupting Ray가 cancel이 안 돼요. 아, haste가 있어야 되는데. 메두사의 어택 스킬이 십칠 점이죠. 네, 바바리안이 힘이 셉니다.
Bloodlust. 네, 메두사로 인해 가고일이 석화되었죠. 원래 가고일은 돌 아닌가? 간다. 히드라가 돌이 됐네요. 크, 히드라가 돌 된 건 처음 보네. 멋진 조각상이네요. 바바리안 공격력 십 점. 힘밖에 모르는 바보예요. 저 드래곤을 공격을 할 건데요. 쭈구리 나를 무시한다고? 그럴 수 없지. 아, 그린 드래곤이 원래 세 개가 탑재되어 있었네요. 이런 상황에서 사실은 오그로드를 합쳐놓는 게 더 좋을 뻔했어요. 지금도 큰 어려움 없습니다. 네, 야, 스펠 파워 십일 점, 라이트닝 볼트라도 있으면 데미지 대략 한 삼백 들어가겠는데요? 뭐야, 또 매스커즈? 드래곤은 두 칸 공격을 하기 때문에 붙어있으면 안 돼요. 아, 네, 운 좋게 드래곤이 사기가 떨어져가지고 기회를 잃었어요. 드래곤이 도망가는 희귀한 꼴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이야, 이 녀석 봐라. Dispel 시켜서 저주를 푼 다음에 데미지가 삼백삼십일에서 사백육십사 들어가죠. 갑니다. 또 갑니다. 야, 드래곤 쓰러지죠. 야, 역시 뚝배기 마스터. 시원시원합니다. 스펠 파워 이 점. 네, 노란색 전멸. 이렇게 오거 로드가 아군으로 들어오니까 쉬워졌죠. 오거가 아군으로 들어오지 않으면 이번 스테이지 거의 헬입니다. 진짜 어려워요. 사이클롭스도 만들 수 있게 됐죠. 네, 무서울 게 없습니다. 울프를 좀 많이 안 써봤는데 울프도 꽤 괜찮거든요. 더블 스트라이크가 들어간 삼 레벨 유닛입니다. 공격력 하나는 끝장이 나요. 은근히 이상하게 저는 울프가 잘 안 쓰여지더라고요. 오거나 오크를 많이 쓰게 되고 사람마다 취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턴 종료.
이번에는 오거 칠십이 개를 이제 모아서 갑니다. 간다. 야, 드래곤이 증식을 했네요. 세 개에서 네 개로 늘었습니다. 오, 오그로드가 지금 저주에 걸렸죠. 중요한 상황에서 dispel 걸어서 저주를 풀어줄 겁니다. 야, 적도 숫자가 꽤 있긴 있어요. 자, 여기서 석갑이냐 아니면은 dispel magic이냐. Dispel magic 갑니다. 야, 한 방에 드래곤 쓰러지겠는데요 이거. 안 쓰러지네. 드래곤 체력이 겨우 사십 점 남았어요. 미노타우루스. 어찌 보면은 이 미노타우루스 킹이 오그로드랑 좀 비견되는 유닛인데 둘 다 사 레벨 이 단계 유닛이거든요. 데미지 오에서 십 점에 very fast. 오그로드보다 체력이 십오 점 낮죠. 오, 행운 좋습니다. 어, 뭐야, 이상한 걸 던졌는데? 저기 도망갔어요. 잡았어야 되는데. 구 레벨 영웅을 요절을 냈어야 되는데. 적의 주력 부대를 하나를 해치우긴 했습니다만 매주에 한 번씩 아군을 괴롭히겠죠. 돈이 좀 있으니까 요 사이클롭스 여섯 기 든든합니다. 울프를 뽑고, 자, 이제 출동 갑니다. 세컨 영웅으로서 보조를 할 거예요. 드래곤을 잡으러 가야죠. 워트롤을 여덟 개. 워트롤 비싸요. 한 개에 칠백 골드입니다. 팔라딘급이에요. 비쌀 정도로 좋아 보이진 않는데 말이죠. 적 메인 영웅이 퇴각했기 때문에 적이 한동안 조용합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뭐 굳이 오렌지색을 털러 가는 것보다는 바로 드래곤 시티를 정복하러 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이 위쪽이 오렌지 성이네요. 도적 길드를 지으면은 적성의 실체를 알 수가 있어요. 도적 길드를 두 개를 짓죠. 그러면은 적성의 대략적인 병력의 수를 알 수가 있고, 거의 숫자가 없죠. 그린 드래곤을 뽑긴 할 것 같은데 오그로드가 많으니까요. 어쨌든 적이 부활하기 전에 신속하게 드래곤 시티를 점거를 하러 가야 합니다.
그린 드래곤들이 막 있죠. 이런 드래곤들은 건드리지 않는 게 좋고요. 길찾기 스킬이 없는 영웅 같은 경우는 사막에서 페널티가 일 점 칠 배쯤 됩니다. 한 턴에 절반만 이동할 수가 있단 말이죠. 근데 이 바바리안이 길찾기 상급이에요. 그래서 사막에서도 거실거실 편하게 돌아다닐 수가 있게 됩니다. 확실히 이번 시나리오는 바바리안이 가장 유리한 것 같아요. 메인 병력을 수혈을 합니다. 전부 다 이월해주고. 와우, 이제 유닛이 가득 쌓였습니다. 드래곤 열 기 정도면 사실 오그로드 팔십 기로만 해도 충분히 싸울 수가 있어요. 도망치죠. 도망치죠. 노매드 몇 기나 있니? 아, 스물여섯 기? 꽤 괜찮은데. 돈을 싹 땡깁시다. 모든 자원을 전부 싹 땡길게요. 싹 끌어 모아서 사천이백 골드의 군자금을 마련, 스물한 기를 고용을 합니다. 노매드 스물여섯 개가 됐죠. 아, 좋습니다. 오, 야, 그새를 못 참고 또 숫자도 꽤 되네요. 설사 이 성이 점령당한다 해도 드래곤 시티만 점령하면 게임이 끝나거든요. 어, 드래곤 시티로 가는 길이 어딘가요? 위가 아니었나? 위로 안 뚫려있나? 헷갈리네. 오요, 쭉쭉 내려온다고? 레드 드래곤이 수문장 역할을 하고 있네. 싸워봅시다. 이 뭐야? 이렇게 많이 죽는다고? 와, 그린 드래곤이랑 블랙 레드 드래곤이랑 힘의 차이가 틀린 것 같아요. 에이아이가 너무 못 싸웠는데? 오크 치프를 수비를 해야겠죠. 얘가 가장 먼저 당할 거예요. 뭐 근데 드래곤이 공방이 세긴 해도 아군 바바리안이 훨씬 공격력이 센데 말이죠. 블랙 드래곤 세 기가 오크 치프를 공격했는데 다섯 기만 손해를 봤어요. 평상시면은 오크 치프가 반토막이 났을 상황이었거든요. 공격. 아이, 사이클롭스 아프네.
아이, 사이클롭스 많이 죽네. 사이클롭스에게 석갑 걸어주고. 블랙 드래곤 진짜 안 죽네요. 이중 공격. 아군 수가 꽤 줄었죠. 오그 로드는 숫자가 줄지 않았습니다. 드래곤 점령하러 갈 수 있을까요? 안당안당한 것 같은데. 이야, 쭉쭉 쳐들어오네. 여기가 이제 드래곤 시티예요. 드래곤 열 기 정도 있을 거예요. 충분히 해볼만 합니다. 오그 로드가 팔십 기가 있으니까요. 야, 이 뭐야. 두 번째 난관이 발생했네요. 다섯 기에서 아홉 기의 블랙 드래곤이라. 와, 센데? 갑니다. 야, 아홉 기 가득 채웠네요. 바바리안이 공격력 십일 점, 방어력 사 점이 있기 때문에 뭐 블랙 드래곤에게 비벼볼만 합니다. 울프만 해도 공격력이 십칠 점이죠. 블랙 드래곤보다 훨씬 세요. 아, 아프다. 아이, 사이클롭스가 당하네요, 이거. 자, 오그가 한 방에 블랙 드래곤 정리를 해주고. 아, haste가 있으면 참 좋은데 말이죠. 와, 다 죽었다, 야. 오그로드밖에 없네요. 오그로드도 좀 죽었어요. 또 어택 스킬이 올랐네. 드래곤 시티 이제 들어갈 겁니다. 저기 공격해 오지 않길 바라야죠. 네, 공격 안 하는 것 같아요. 드래곤 시티 갑시다. 와우. 야, 그린 드래곤 여섯 기, 레드 드래곤 두 기, 블랙 드래곤 두 기. 블랙 드래곤 아홉 기보다는 훨씬 낫죠? 그린 드래곤 두 기가 블랙 드래곤 한 기랑 거의 비슷해요. 자, 믿을 건 오그 로드밖에 없네요. 철갑을 걸어줍니다.
야, 좋습니다. 무려 팔백삼십 점의 데미지. 드래곤을 유인을 합니다. 한 턴에 한 번만 반격을 할 수 있죠. 그린 드래곤 따위야 뭐 뚝배기가 깨집니다. 뚝배기. 자, 이렇게 완료가 됐죠. 드래곤 고용도 할 수가 있고요. 드래곤 시티를 점거를 했습니다.
Cooperating with us now, and I have him on a short leash. <laughs>